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세 번째 주 알차고 간략한 뉴스 알간모르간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제 드디어 비가 내렸습니다. 네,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비가 내렸고요. 그 비가 내리는 기준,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날씨가 이제 그쵸? 네, 뭐 더워지거나 추워지거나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비가 내렸으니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비가 기준이 되는 것처럼 우리 학생들은 <laughs> 우리 더뉴에버 학원이 더뉴에버 학원을 만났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학생들의 실력이 변하냐 그렇지 않느냐의 기준으로 갈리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오늘은 기사를 가지고 온 거는 아니고 이제 입시 시즌이에요. 이제 7월달 기말고사가 끝나게 되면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은 대학교 입시를 치르게 될 건데, 이제 모집 요강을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인천대학교, 인하대학교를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인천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쫙 이제 모집 요강을 한 땀 한 땀 이게 정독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읽다가 이거는 좀 학부모님들이 좀 아셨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기사는 아니고 그런 게 있어서 좀 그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그 종합전형에서 그 수시에서 종합전형을 지원을 할 때 좀 가끔 실수하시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들을 제가 오늘은 하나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과 소개에 대한 것들, 그러니까 학과 안내에 관한 것, 그리고 수시를 지원을 할 때 유의할 사항 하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제가 지금 영상 촬영을 보시는 건 첫 번째이신데 오늘 이상하게 이게 많이 꼬여서 막 7번째, 8번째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아시죠? 이게 원래 한 번에 쫙 해야 빨리 잘 끝나는데 계속 이게 다시 하다 보니까 말이 계속 꼬이네요. 네. 빨리 끝내야겠습니다. 자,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 보이시죠? 네. 대입 전형 및 전공 안내 멀티미디어 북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페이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인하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요 란이 있어요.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그러니까 대학교 홈페이지에 보면은 학과 소개가 이렇게 PDF 파일로 해서 되게 잘 돼 있는 학교는 꽤 많아요. 뭐 건대도 그렇고 시립대학교도 그렇고 요즘 뭐 숭실대학교도 그렇고 되게 학과 소개가 잘 되어 있는 그런 파일들은 많은데, 이렇게 인터넷 상에서 이렇게 클릭하면서 볼 수 있는 학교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워크넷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어쨌든 저는 인하대학교 칭찬합니다. 네, 작년에 비해서 장족의 발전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렇게 뭐 공과대학, 자연과학대학, 경영대학, 사범대학 이렇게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공과대학을 클릭을 하시면 기계공학과, 항공우주공학과 이렇게 쭉 있는데 뭐 이렇게 기계공학과를 만약에 클릭을 한다고 하면 이제 기계공학과는 이런 겁니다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학과 홈페이지를 누르면은 이 학과 홈페이지로 연결이 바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공 안내 가이드북을 누르시게 되면은 네, 그 학과 소개가 나와 있고 이 학과가 뭘 배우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부 영역. 그래서 이 학과에서는 무엇을 많이 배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이렇게 되고요. 교육 목적이 이렇게 되고 이런 진로로 학생들이 많이 나가요 라는 거가 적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다른 학교랑 비슷하긴 한데 뭔가 클릭하고 들어가기에 되게 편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다른 학교는 이렇게 전체 뭉텅이로, 뭉텅이란 말이 표준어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전부 PDF 파일로 이렇게 쫙 돼 있어서 내가 보고자 하는 학과를 찾기 위해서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 근데 인하대학교는 바로 이제 이렇게 클릭하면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좋죠. 저만 좋은가요? 네. 자, 예를 들어서 공과대학교에서 산업경영공학과를 클릭해 보시면 사실 이게 뭐 하시는지 다 잘 모르시거든요. 이게 공학과인데 산업은 뭐고 경영은 또 뭐고 막 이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쭉 보시면은 이제 SK이노베이션도 들어가고 하이닉스, SK텔레콤, 삼성전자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는데 들어가서 뭐 하냐 이거죠. 그렇죠? 네. 약간의 힌트는 여기 있는 거죠. 사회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요거인데, 자, 전공 안내 가이드북 클릭을 해보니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몇 명 뽑는지 나와 있고요. 자, 교육 과정을 보시면 보세요. 자, 기획 및 경영 전략, 연구 개발, IT 관련 기업, 금융기관, 신제품 개발, 생산 관리, 품질 관리, 컨설팅 느낌 오세요? 네. 이런 것들을 배우는 거예요. 산업경영공학학과는. 그래서 공학에 관련된 것을 산업적으로 경영하는 것을 도와주는 혹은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는 학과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디 취직하느냐만 보시고 뭐 현대제철, 대한항공 이거 오 이거 괜찮네라고 하지 마시고 안에서 뭘 배우는지를 보신 다음에 아, 그러면 이런 학과는 어떤 어떤 학생들이 들어가면 좋겠구나 우리 아이는 괜찮겠구나, 아니겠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다 한번 클릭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주로 이렇게 문과, 이과 이렇게만 다들 구분을 하시고 그 세부적으로는 보지 않으시는데 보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너무 확정 짓지 마세요. 우리 아이가 그거일 거라고. 네, 본인의 의견도 들어봐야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입 전형 및 전공 안내, 그 학과 안내를 받을 수 있는 홈페이지를 보여드렸고요. 자, 두 번째로는 네, 이 페이지는 인천대학교 수시모집 입학 전형 결과 표인데, 종합전형에서는, 종합전형이래. 수시에서는 종합전형과 교과전형으로 나뉘어지잖아요. 근데 교과전형이 아니라 종합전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인천 학생들이 종합전형을 많이 지원해서 그래요. 네. 자, 아우, 어지러워. 자, 표를 보시면 두 번째 칸이 최초 합격자예요. 그리고 세 번째 칸이 최종 등록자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신문방송학과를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두 번째 칸. 신문방송학과에서 작년에 2.77 등급 학생이 최초 합격자라고 써 있고 3.06 등급이 최종 합격자의 평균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 대부분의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은 종합전형에서는 주로 생각하시는 게 2.77 등급 학생이 제일 먼저 붙었겠네. 그리고 3.06 등급 학생이 뭐 마지막이거나 아니면 중간에 붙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종합전형에서는 3.06 등급 학생이 2.77 등급 학생보다 더 빨리 붙었을 수도 있어요. 최초 합격으로. 이해되세요? 네. 종합전형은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숫자에 매몰되다 보니까 이 숫자로만 되게 판단을 많이 하거든요. 2.7이니까 나는 지원 가능해. 뭐 3.0이니까 뭐 3.2면 좀 부족하겠다, 안 되겠다. 그게 아니라 종합전형은 정말 종합으로 학생들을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생기부가 좋냐, 그러니까 학과에 맞추어서 좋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진짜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조금은 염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대부분 아시는데 요 2.77 등급과 3.06 등급 학생들을 비교를 했을 때 2.7 학생이 3.06 등급 학생보다 그러니까 더 나중에 순위로 봤을 때 더 뒷순위로 붙었을 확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잘 안 하세요. 네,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하시고 그냥 뭐 2.7에서 3.06 그 다음에 이제 막 이렇게 판단을 하시게 되거든요. 근데 종합전형에서는 이러한 뭐랄까요, 속사정이 있으니 그것도 좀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막상 이제 지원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그냥 무조건 요 등급 보고 오셔가지고 이런데 가능하지 않아요? 이런데 안 되지 않아요? 막 이렇게 되시거든요. 근데 되게 복합적인 거잖아요. 이수단이라는 것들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학생이 뭐 다른 과목은 어땠는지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종합전형이 그렇게 그래서 좀 쉽지만 어려운, 반대로 어렵지만 쉬운 그런 전형입니다. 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오늘은 2022, 2023년도 인하대 인천대를 통해 확인하는 학과 안내서와 그리고 수시 지원 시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아무쪼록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여름이 되면은 뭘 조심해야 될까요? 모기 조심하시고, 냉방병, 네, 그리고 음식도 좀 조심해야 되고요. 코로나도 끝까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이번 주에도 저희 학원에서도 그렇고 이제 좀 코로나 확진 이야기가 조금씩 들려오고 있는데 또 다른 곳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좀 확진자 수는 많이 줄고는 있지만, 그게 만약에 그 숫자 중에서 한 명이 나라면은 그게 그냥 100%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6월 세 번째 주 알차고 간략한 뉴스 알간모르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